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경돼입니다. 아, 영상 다 찍었는데 하나 날라갔네요. 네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퇴근하는 길에 어, 잠깐 든 생각이 있어요. 그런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요. 좀 추상적일 수 있는데 어, 우선 네, 서플라이스 그립에서 뭐냐 이거 사이즈를 다시 보내주셨어요. 이거 제가 손이 좀 작아서 그분들이 보내줬던 게 좀 컸던 거였나 봐요. 일인데 네, 이걸로 제가 이번 주말에 데드리프트 이백 킬로그램 다시 도전할게요. 아무튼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들었던 생각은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무엇일까라는 걸 생각을 했어요. 물론 대회 나가고 이런 거 말고요. 그냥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거 있을 수 있, 있죠. 뭐 내일 당장 이제 아 내일부터 몸 만들어야지, 오늘까지만 먹고 아 내일부터 이제 단백질 먹으면서 운동해야지, 이런 생각들. 예. 물론 그렇게 해서 마음 먹고 그 의지를 지켜나가면서 몸을 만드는 사람들은 있어요. 굉장히 소수겠지만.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 당장 몸이 좀 망가지는 것을 좀 연기하는 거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라도 몸을 좀 덜 망가뜨리는 게 내일이나 내일 모레 몸이 좋아질 확률이 조금이라도 높아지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는 순간에